아는 형님 김명수 고아라, 티비데일리 연희선 기자, 그룹 인피니트 멤버 겸 배우 김명수가 아는 형님에서 배우 성동일과 친해진 계기를 밝혔다. 구일 밤 방송된 종합편성 채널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서는 고아라와 김명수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고아라와 김명수는 이날 아는 형님에서 현재 방송 중인 제이티비씨 월화드라마 미스 함무라비에 출연 중인 점으로 주목받았다. 두 사람은 극중 판사 역을 연기하기 위해 실제 형사재판과 민사재판 등을 방청하기도 했다. 특히 김명수는 미스 함무라비에 함께 출연하는 배우 성동일에게 현장에서 노래까지 불러주며 친해진 점으로 이목을 끌었다. 김명수는 성동일 선배님이 노래 한 곡에 꽂히면 하루 종일 듣는 편이시다. 그래서 촬영장에서 노래를 흥얼거리시면 옆에서 같이 불러드리곤 했다. 고 말했다. 또한 그는 처음에 성동일 선배님이랑 친해지고 싶었는데 어려우니까 선배님이 뭘 좋아하실까 생각했다. 그래서 매번 홍삼을 가져다 드렸다. 고 말했다. 이어 그런데 어느 날 홍삼이 다 떨어졌다. 그랬더니 홍삼을 찾으시더라 라며 그때 처음으로 혼났던 것 같다. 고 너스레를 떨어 폭소를 유발했다. 티비데일리 연희선 기자 엔이더블유에스 골뱅이 티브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는 제이티비씨 방송화면 캡처 티비데일리 바로가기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티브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엔이더블유에스 골뱅이 티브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더이 상위 이슈는 없다. 티비데일리 모바일 앱 다운받기 카피라이트 별표 세계 속의 한류를 별표 연예 전문 온라인 미디어 티비데일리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티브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